안녕하세요, RooHyeon입니다. 저번에 곰사 여우일 딜사이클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다른 분들의 공략 영상을 보니까 카운터 스킬을 그냥 아덴 수급용으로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덴 수급 스킬을 하나 빼고 그 자리에 여우 스킬을 하나 더 추가해서 곰사 여우 이 빌드로 한번 딜사이클을 다시 한번 짜봤어요. 그럼 또 설명하면서 한번 쭉 한번 해볼게요. 시너지, 초각성, 곰, 여우로 삼중첩, 그 다음에 다시 여우 이 스택 쌓고 곰 삼 스택, 곰 아덴 털고 시너지, 그 다음에 곰의 게이지를 채워주고요. 그 다음에 환수 게이지를 채워줍니다. 다음에 곰을 채워주고, 여기서 초각성 스킬이 사 초죠. 초각성 스킬을 쓴 다음에 환수 게이지를 채울 거예요. 저 R을 안 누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알디에스 하면은 딱 곰 게이지가 차면서 삼중첩이 됩니다. 그 다음 Z로 털고, 이제는 저희는 여우 아덴을 향해 달려가야 돼요. 그래서 여우 게이지를 채우는 걸 중점적으로 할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아덴 써주고, 초각성 스킬 세이크 한번 써주고, 그 다음에 R, F, F 하면은 여우가 다 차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굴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여우를 소모했으니까 다시 곰 게이지를 채우는 쪽으로 딜 사이클을 반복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면은 <clears throat> 요 사이클이 저거 곰이랑 여우가 계속 반복되고, 원래 다른 분들의 좀 더 쿨정렬도 돼 있고 딜 사이클이 더 깔끔한 게 있긴 하더라고요. 그거는 장점이 이제 쿨정렬이 돼 있어서 편하고, 그리고 스택을 곰으로만 삼 스택, 여우로만 삼 스택 쌓은 다음에 쓰니까 손이 꼬일 필요도 없고 좀 머릿속으로 생각할 것도 더 적어서 더 좋긴 할 거예요. 그런데 야성환수사는 곰이랑 여우 스택이 같이 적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우에서 일 스택, 뭐 곰에서 이 스택 쌓아도 야성 삼중첩으로 아덴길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그 스택을 뭔가 같이 활용하면서 쌓는 게 좀 더 게이지를 바로바로 쓸 수 있어서 더 좋다고는 생각해요. 그런데 이러면은 사이클이 진짜 너무 어렵고, 그리고 실전에서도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매번 쿨 타임만 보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추천드리는 사이클은 아니에요.
그 다른 분 야성환수사 쿨정렬이 돼 있는 곰삼 여우삼 빌드 영상 있더라고요. 그게 되게 깔끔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 실전에서는 더 그 안정된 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런 빌드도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계속 그 여우 스킬을 더 많이 쓰는 빌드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영상은 여우 스킬을 네 개 모두 다 사용하는 빌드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RooHyeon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